숙지기 숙지기.
코딱님이 없어졌어.
얼굴이 요상해요.
뭐야 이거.
어머, 이 사람 왜 이래? <laughs> 얼굴 왜 이래?
너무 웃기네.
땡구님 왜 이렇게 토끼공주 됐어요?
<laughs> 토끼 공주.
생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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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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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일어난 거.
<laughs> 다리가 하리보 젤리 마냥 늘어나는데.
공주님 안기 부탁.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니 계속 눌러. 벨 더 누르면 추가금 더 줘.
아니 갑자기 스피커임?
어 뭐야 이거 해야 되는데.
응?
너 스피커로 와. 스피커로.
죽었어.
에이.
잘못했어요.
어디서 할아버지한테 어?
프로 손전등.
가지?
그렇게 까부는
그리고 기절실을.
잘못했어요.
것이냐?
막내야 가지러 가자. 일로 와봐.
아니 무서워. 씨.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거기는 맞아. 거기는 맞아.
아, 이거 로봇이 지 스스로 계속 그거야.
개 무서워.
<laughs> 지 스스로 계속 소리 난다니까 이게.
이거 내려놨다 다시 집으면은 조용해짐. 오케이, 됐죠?
저 지금 무슨 소리야?
아! 여기 점퍼라는 데가.
안 될 것 같아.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바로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있다고, 바로 앞에 있다고.
뭐야, 왜, 뭐가, 뭔 말이야?
아니야 모르는 게 약이야.
덤퍼가 정면에 있다고.
모르는 게 약이야. 모르는 게 약이야. <laughs>
약 맞아? 약 맞냐고.
빨간 약 아니?
마약이야, 마약.
오, <laughs> 꼬리가 보이는데?
아, 야,
꺾었어, 꺾었어.
바로 코앞에서 죽긴 했거든요. 제가 한번 10초 있다가 안 오면 이거 들고 가요.
네.
오케이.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아,
아,
너 찌니까, 너 찌다.
이거 이 사람 치면 이거 죽겠다 이 사람. 이 양반도 죽겠다.
뚜까님도 열심히 뛰어오세요.
오 살았는데? 오 대박.
오, 어떻게 살았어?
일 아닌데.
나 거기 안 했는데?
오오오오! <laughs> 뭐해?
이 전멸하면 조지는데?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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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못생겼어.
아, 못생겼다니. <laughs> 처음 보자마자. 여기 있다. 비상.
여러분, 왜 내려?
에?
어? 이미 죽었나 보다. 뭔데?
진짜 슬라임인데?
아, 연락 온 사람 나와.
땡구님 액괴 가지고 논다.
아야, 아야, 아야.
뭐야?
파밍할 사람, 나랑 여기 갈 사람.
땡구님 일 안 하고 액괴 가지고 논다.
나 악생님한테 한 대 맞았는데?
누가 저 때렸어요.
<laughs> 왜?
언니.
아무것도
여러분, 근데 지금 한 4시쯤 됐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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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에?
나 엉덩이로 민 사람 나와. 엉덩이로 나 민 사람 나와. 누구야? 목격자 찾아.
반대편에 있었어.
목격자, 목격자. 당신 목격했었어. 누구야?
저요.
난 반대편.
목격했어요. <laughs>
이 사람이야? 당신이야?
지금 한 4시쯤 됐어요. 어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당신이야?
이거는 <laughs> 모함이지.
앞쪽이 또 당신이야?
아니, 모함이지.
앞쪽이 또 당신이냐고.
진진자님
네?
조용히 하세요.
나 난간에 서고 싶었는데
저 죄송한데 다 들려요.
그거 지금 빼면.
에? 아니, 다 어디 갔어? 님들아, 님들아, 님들아. 에? 어어. 짜! 짜! 아! 아!
거미요.
여기
있을 텐데 여기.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아, 거미줄 들네.
아이 쉣!
세상에.
뭐야? 이거밖에 없어?
<laughs> 너
왜 이 사람밖에 없어? 걸렸다.
아,
악몽을 꾸었는데?
아니, 나.
반갑고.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그거 누르는 거 맞냐?
몰라?
그거 누르는 거 맞냐? <laughs> 야, 그거
뭐야?
뭐냐?
아, 뭐야?
야, 범인은
아하.
아, 어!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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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캔해야 돼, 뭔가. 가자.
러찌님,
살 사람은 살아야지.
러찌님, 제 말은 들리세요?
너? 네, 들려요.
어, 아니요.
근데 버그 걸려서 안 들리는 거래요.
일부러 안 되는 척하는 거 아니? 몰래 카메라 아니 이거?
Fuck you.
잠시만, 여기서 빡키라.
어딨어요?
거기가 어딘데?
근데 뚝 떨어지잖아, 이분.
아, 뚝 떨어짐.
그리고 그
너무 아팠어요.
어, 어,
사람 떨어지기 직전에 점프해갖고 그대로 떨어짐.
왜 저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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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지렁이? 지렁이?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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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뭔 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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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어, 어.
이미 오잖아. 뛰어. 빨리 뛰었지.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왜 구경만 하는데. 뭐야, 뭐야. 야, 바로 깜빡 너.
아니 안에 벌 있잖아.
트롤링 못 잡고.
벌을 왜 뚫고 냐고.
이것들 트롤링 못 잡고. 트롤링 못 잡고. 와, 도망갔어, 뭐야, 지금.
아, 이걸 왜 닫아?
아, 우리 여기 무서웠는데.
아, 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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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아니, 저 귀신 뭐야, 진짜? 아, 이 귀신 뭐야? 어? 아니, 이 귀신 뭔데?
귀신 없는데? 어, 뭐, 어, 뭐야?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어, 놀래라. 어. <laughs>
소리 난다고, 소리 난다고, 소리 난다고.
도대체 독이에요. 알아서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왜 뭐?
내 조용히 해.
왜?
어, 죽는다.
아무도 안 나가.
오.
많은데 여기? 개 많은데? 아, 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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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래. 조졌다.
안 됐다.
어,
어, 뭐야? 원래는 이제 술 게임이지만 당신은 이제 요거 들고 가시면 됩니다.
뭐야?
뭐야?
아! <laughs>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빨리 도망쳐!
따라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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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간다, 따라간다.
누구래?
사실 여기가 안전할 수도 있어. 우리 안에 들어가죠? <laughs>
아, 밑에서 개머리인데?
당신 이제 안
아! 씨, 어떡해 이거. 아리 아리 아리.
가시죠.
아, 일단 나 어, 뭐야?
네.
뭐야 이거?
땡구님,
네.
방구.
다음에 할 때는 모자 좀 하나만 쓰세요.
<laughs> 왜요?
입장할 때 눈알이 투과돼서 보여요. <laughs> 너무 극혐이에요.
알겠어, 알겠어. 아니, 극혐이라니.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조심해, 조심해. 저기, 레비를 세워놨어. 레비를 세워놨다고.
<laughs> 뭔데 뭐 하는 건데 이거. <laughs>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
오, 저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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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깨 피했는데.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laughs> 나 개웃기네.
뭐, 따라, 나와, 나와, 나와.
따라 나오네?
나 못 따라 나왔다.
와, 대박.
따라 나왔어. 두 마리나.
얘네 따라 나와.
<laughs>
야, 반갑고.
아니 이게 뭔데?
나갔네 나갔네.
반갑고.
아니, 뭐야 저거? <laughs>
저희는 친구가 되어.
<laughs> 번개 맞았어.